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요새 파이코인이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뭐 전혀 안 늦었으니까요. 함께 채굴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 함께 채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 또 과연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파이코인 오늘은 개당 2,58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이 가장 높은 곳은 오늘도 게이트아이오 거래소가 되겠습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게이트아이오 거래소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코인 4시간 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내려오고 있는 와중에 우리 파이코인도 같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4시간 봉 기준 볼린저 밴드 이 풍선 같은 거 중간선에서 이제 이탈해서 여기서 마감이 되면 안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올라갈 확률보다 내려갈 확률이 더 커집니다. 현재는 이 4시간 봉이 마감되기까지 아직 시간이 2시간 49분이 남았죠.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고 여기서 반등해서 양봉을 보여줄 것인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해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네트워크 트위터 오늘 소식이 하나 올라왔죠. 자, 영상이 하나 보이고요. 자, 저번에 말씀 주셨던 우리 박사님의 메시지를 이렇게 또 새겨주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선구자 여러분, 암호화폐 분야에서 중요한 것과 변화를 가져오는 것에 집중하세요. 자, 바로 해석이 안 되는 그런 문구죠. 자, 우리는 항상 파이코인 기준으로 생각을 해야겠죠. 파이코인이 이제 3월 14일에 파이데이가 열리는데 과연 그때 어떤 소식들이 또 등장을 해서 우리 파이코인이 변화를 겪게 될지, 아마 어떤 소식이 나올지 그런 걸 한번 생각해봐라, 집중해봐라, 뭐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싶네요. 자, 팔로워 보고 가야겠죠. 자, 오늘의 팔로워 드디어 400만이 넘었습니다. 생각보다 400만을 좀 일찍 간 것 같아요. 장기적 목표로 400만을 제가 계속 얘기했었는데 생각한 것보다 더 빠르게 도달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뭐 400만을 넘어서 벌써 401.8만입니다. 쭉쭉 치고 나가서 이제 410만을 단기적인 목표로 잡고 올라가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올라왔죠. 파이코인 코인게코에서 인기 검색어 상위에 있습니다. 수년간 엄청난 비판에도 불구하고 파이는 연이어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파이코인에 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순위표만 봐도 뭐 바로 답이 나오는 거잖아요. 파이코인의 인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돌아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 자, 여기도 캡처가 올라왔고요. 파이는 코인게코의 Made in USA로 상장되었으며 시가총액 기준으로 다섯 번째로 큰 암호화폐가 되었습니다. 자, 요새 미국이 뭐 항상 떠들썩하죠. 세계를 그냥 주무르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 우리나라도 조만간 진짜 피해가 올 것 같아요. 안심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자, 밑에 코인들을 보면 이제 Made in USA니까 미국판 코인들이 딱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우리 파이코인도 보이고 뭐 나머지 코인들도 이렇게 보이네요. 자, 백악관에 이제 미국 시간으로 7일 날 모인다고 하니까 과연 그때도 어떤 소식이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본사보다 먼저 소식을 유출해주던 유출 아저씨, 요새는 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좀 우리는 깊숙한 거, 어떤 신선한 거, 우리가 모르는 거, 깜짝 놀랄 것, 그런 거를 좀 유출해주기를 기대하고 있는데 이 아저씨 맨날 뭐 파이코인 가격 올리고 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자, 올라온 거 일단 보죠. 시간이 촉박합니다. KYC 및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할 때까지 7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채굴한 파이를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너무 늦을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자, 14일까지 KYC 제출, migration 신청 완료를 해야 합니다. 그 문구를 보고도 신청을 안 했다 이러면은 직전 6개월간 채굴한 코인만 남기고 싹 몰수가 됩니다. 다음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사진에서 자, 이렇게 만화로 바뀌었어요. 함께 보죠. 생산적이고 활기찬 금요일 아침을 기원합니다. 성공적이고 즐거운 하루를 기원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불타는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성공적이고 즐거운 하루를 오늘 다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밑에 숨은 그림 찾기 한번 보면, 자, 여기 메모지에 파이코인 마크가 보이죠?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다시 이제 숨은 그림 찾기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멤버가 뭐 열심히 일하고 있죠. 다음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동영상이 올라왔고요. 인도네시아 보이네요.
형제 여러분, 파이 GCV 리더십에 복종한다면 이 퍼레이드에 참여해야 합니다. GCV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하면서 올라왔는데, 자, 지금부터 이제 관건은 이 영상이 과거에 올라왔던 것인지 아니면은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영상인지 그게 이제 중요합니다. 과거의 거를 계속해서 울고 먹는다면 그거는 이제 GCV가 점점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렇게 지금 새로운 영상이다, 새로운 거리의 퍼레이드다, 이게 밝혀지면 아, 아직도 GCV가 사람들을 그래도 저렇게 모으는구나, 어떻게 모을까, 그런 의구심이 들죠. 지금 제가 이 영상을 딱 봤을 때 그 전에 보던 영상은 아닌 것 같아요. 영상을 저도 수없이 봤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영상은 과거에 봤던 그런 GCV의 행사, 그런 모습이 아닌 것 같아요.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뉴스.파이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올라왔죠. 우주에서 온 신호 놀랍네요. 일론 머스크와 바이낸스가 몇 시간 전에 이 두 게시물을 트윗했습니다. 숨은 의미가 있나요? Pi to the moon. 자, 요거 카페에서도 뭐 소개돼서 봤는데 왼쪽이 이제 일론 머스크가 올린 공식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이 바이낸스에서 올렸죠. 왼쪽은 크게 관련이 없어 보였었고 오른쪽은 이제 바이낸스에서 계속 장난치는 거, 그걸로 보였습니다. 자, 과연 바이낸스에서는 이제 장난 안 치고 정말 진지하게 파이코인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할지, 그 속내가 어떻게 최종적으로 드러날지 궁금해집니다. 다음. 자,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Nice Music 올라왔죠. 요거 잠깐 봤는데 뮤직비디오에 이렇게 파이코인이 막 등장합니다. 사람들이 막 파이코인 옷도 입고 나오고, 보면은 약간 어색한 장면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음악도 그렇고 상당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지금요 보세요. 뒤에 막 옷 입고 나오죠. 대단합니다. 이런 영상 제작에 진짜 기술 있는 사람은 너무 부러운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다틀라 68로 들어왔습니다. 베트남 아저씨죠. 자, 밑에는 또 영상이 올라왔고, 베트남 올해 3월 달에 암호화폐 거래소를 출범시킨다. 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온 거는 그동안 베트남에는 암호화폐 거래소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식이 올라왔겠죠. 베트남에 우리 파이코인 멤버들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거래소가 3월 달에 나온다면 또 그곳에 파이코인이 상장하면 좋겠죠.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또 구매를 할 수도 있고 뭐 판매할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뭐 더욱더 유동성이 더 커지겠죠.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파이오니어 다가올 파이데이에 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완벽한 힌트입니다.
다들 왜 익명으로 놀리는지 알겠지? 그럼 기대되시나요? 이 트위터를 좋아요 누르세요. 자, 과연 3월 14일에 어떤 발표가 될지 많은 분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영 허접한 게 나오면 바로 거래소에 반영이 됩니다. 내려가겠죠. 하지만 조금이라도 호재가 나온다면 차트로 바로 반영이 될 겁니다. 일단 기대하면서 기다려보죠. 다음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에서 전화번호를 변경하고 싶으신가요? 알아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격을 얻으려면 완전한 KYC가 필요합니다. 생체 확인이 필요합니다. 얼굴 움직임 검증을 통해서 본인이 실제 사람임을 증명하세요. 파이 생태계에서 보안을 유지하고 연결을 유지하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과거에는 전화번호 이제 두 자리씩 변경이 됐는데 지금은 이제 전체 전화번호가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기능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거죠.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밑에 그림이 올라왔고, 파이는 돈이므로 파이코인으로 필요한 상품과 서비스에 쓰세요. 가치가 거의 없는 법정 통화와 급격한 평가 절하로 교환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생각이 명확해지면 지갑에 파이코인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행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핵심 키워드는 바로 처음에 시작 부분에 있죠. 파이코인은 돈이다. 저 단어로 이제 끝난 거죠. 파이만 있으면 나중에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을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Kim Si hwang TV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